권영철 기자의 와이뉴스 넘어갑니다. 뭐 가지고 오셨어요?
김기춘 대통령 비서실장의 사퇴설 얘기인데요. 어제 하루 종일 뜨거웠죠.
어, 갑자기 김기춘 비서실장 사퇴설 보도가 나왔어요.
예, 어제 사실 첫 여성 원내대표로 선출됐던 새정치민주연합 박영선 원내대표가 중도 사퇴했지 않습니까?
예, 예.
이게 사실 뭐 정치 뉴스 중에는 가장 큰 뉴스가 돼야 될 텐데 오히려 이보다는 김기춘 비서실장의 사퇴설이 더 중요하게 다뤄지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탑이었죠. 맞아요.
어, 뭐 조금 사퇴설이 구체적이게 됐습니다만은 그렇지만은 사퇴설이 워낙 많이 나와서 그런 건지 이번에도 별로 힘을 받지 못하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러니까 김기춘 비서실장의 사퇴설이 보도되면서 맨 처음에 주목을 확 받았지만 그러면 보통 이런 큰 기사 밑에는 이제 후속 기사가 줄줄이 막 달리죠. 다른 언론사에서 받아쓰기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뭐 좀 뭐 달리기는 많이 달렸어요. 어쨌건 뭐 사퇴할 수밖에 없다 책임도 나오긴 했는데 아무래도 좀 힘이 떨어지는, 예, 예, 네, 네.
힘이 떨어지는 느낌. 왜인지 오늘 그걸 밝혀주시는 거예요. 우선 사퇴 소식 왜 다시 나온 겁니까?
한국일보가 가장 먼저 보도를 했는데요. 이 박근혜 대통령이 늦어도 연말까지 교체하기로 가닥을 잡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게 이제 핵심 팩트, 팩트고요.
음흠. 예.
어, 얼마 전까지 비서실장 교체는 없다는 것이 청와대의 확고한 입장이었는데 최근 들어 기류가 달라졌다. 조만간 인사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예, 예.
어, 이 이후에 뭐 여러 언론들이 이 기사를 받아서 뭐 제목들을 달리해서 많이 달았는데, 어, 별로 좀 저도 처음에는 어 맞나 하고 보다가 기사 내용을 보다 보니까 아, 예, 예, 좀 그랬습니다.
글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단 청와대 반응 즉시 부인이었죠.
청와대로서는 뭐 부인할 수밖에 없죠. 민경욱 대변인이 처음 나는 기사도 아니고 받아 쓰게 되면 오보가 될 것이다.
어, 그렇게까지 얘기했습니까?
예. 그리고 뭐 논평할 가치를 느끼지 못한다 이런 얘기까지 했고요.
어.
김기춘 비서실장과 통화를 했는데 뭐 특별한 얘기 없이 듣기만 했다. 이런 얘기.
예.
물론 듣기만 했다는 게 묵시적 동의일 수도 있겠지만은 별 가치 없는 얘기니까 뭐 그냥 넘어갔다는 얘기일 수도 있으니까 높은 것 같습니다.
음흠. 예, 예.
새누리당의 관계자들에게 물어보니까 터무니없다 부인을 했는데 김재원 원내수석부대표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
어.
어, 박근혜 대통령의 복심으로 불리는 이정현 의원은 수없이 나온 얘기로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맞았지 않느냐. 그 얘기, 네, 예.
자, 이제 이거는 청와대하고 여당 반응이고, 거기서는 뭐 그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고요.
네, 네.
권영철 기자가 파악한 진상, 정말로 사퇴하거나 교체할 가능성이 없는 건지 두루두루 살펴보셨죠?
뭐 가능성이 항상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지만은 그 지금 상황에서 교체하는 건 어째 어떻게 보면 난센스일 겁니다.
<laughs> 예, 예.
세월호법 오 개월 넘게 끌어오던 세월호법이 타결돼서 정기국회가 한 달 동안 공전됐지 않습니까?
예.
이제 국회가 정상화돼서 예산안, 법률안 뭐 처리할 시급한 사안들이 많은데 지금 인사를 하면은 또 인사 문제가 중심에 서지 않겠습니까?
음흠.
그러면은 그런 국정을 운영하는 사람으로 볼 때는 말이 안 되는 얘기가 되는 거죠, 우선.
아, 일단 정치적으로 여러 가지를 고려해 봤을 때 상황상 말이 안 된다.
어, 예. 그리고 이 기사를 보더라도 삼 개월이나 남은 얘기입니다. 정기국회 한창 돌아가고 있는 판에 누가 인사를 내가 사전에 발표를 하겠습니까?
안 하죠.
그건 좀 그 말이 안 되는, 안 되는 얘기고요.
예, 예. 음.
또 여권 관계자는 이런 지칭을 했는데 여권 관계자는 게 뭐 새누리당 청와대 내부 말고도 뭐 여러 사람도 있을 수는 있는데
음.
그 내각이나 국무총리의 교체는 새누리당이나 여권에서 건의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대통령 비서실장의 교체 문제는 전적으로 인사권자인 대통령의 의중입니다.
예.
이걸 쉽게 얘기하기는 어려울 건데 이정현 의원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하.
누가 그 얘기를 하겠냐.
설사 그런다고 한들.
아, 예, 비서실장 바꾸라니 누가 하겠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니까 제가, 제가 볼 때는 뭐 가능성이 아주 낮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하지만 이번에 그 저 송광용 교육문화수석 사퇴하면서 인사 참사 얘기 다시 나오고요.
네. 네.
김기춘 비서실장이 또 인사한 게 또 실패했구나 이런 얘기 나왔잖아요.
예, 예.
여기에 대한 뭐 책임론 차원에서 사퇴 얘기 이럴 가능성은 없어요?
당연히 문제가 있고 야당에서는 책임론을 거론하는 게 맞죠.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우리가 이렇게 봐야 됩니다. 수석을 임용할 때 이 사람이 문제가 있냐 없냐를 먼저 보겠습니까? 아니면 업무 적합도의 문제를 보겠습니까?
두 가지 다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두 가지 다 보는데 아무래도 좀, 아무래도 문제는 업무 적합도를 우선으로 보겠죠.
<laughs> 예. 그렇겠죠.
그리고 문제가 있냐 없냐는 기록에 나타나는 것, 본인의 의견, 이걸 바탕으로 하지 않겠습니까?
음. 예, 예.
뭐 며칠 사이로 놓쳤다는 데 대해서 약간 좀 의아하긴 하지만은 그 부분은 결국 송 전 수석의 거짓말이 가장 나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아.
그러니까 그 거짓말을 아는 순간 바로 경질을 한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어, 인사검증 부실에 대한 책임을 묻는다면 당연히 안대희, 문창극 두 총리 후보자 참사 때 물어야죠.
네. 김기춘 실장을 인사 때문에 자르는 거라면 그때 자, 그때 벌써 뭔가가 났을 것이다.
아, 그렇죠. 그렇죠.
결, 별판이.
어, 그렇죠.
그래요. 김기춘 비서실장 사퇴설이 힘을 받지 못하는 이유, 다른 이유는 또 뭡니까?
뭐 아무래도 현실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장 클 거고요. 어, 이제 제가 볼 때는 김기춘 비서실장을 교체한다면은 개인적인 문제가 우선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워낙 뭐 삼십구 년생, 우리나라 일흔여섯인가 고령이죠.
고령이죠. 예, 예.
고령의 건강 문제.
예.
그리고 아직도 장남이 병원에서 제대로 의식도 못 찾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예, 예, 그 문제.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요.
이게 강하지 않겠냐, 그렇게 봅니다.
음.
어, 굳이 뭐 교체를 하자면은 이제 내년이, 어, 취임 삼 년 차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박근혜 정부.
그렇죠. 예.
어, 그때 이제 국무총리와 비서실장을 교체하면서 전면 쇄신 차원에서 할 가능성이 남아있긴 하지만은, 그렇게 하더라도 지금 뭐 정기국회 이제 뭐 정상화됐는데 갈겠다.
예, 예.
이건 조금 말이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사퇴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힘을 받지 못하고 사그라드는 모양새다.
네.
이런 말씀이신데 그나저나 김기춘 비서실장 교체설이 자주 나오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건 왜 그렇습니까?
아무래도 좀 김기춘 비서실장의 업무 스타일, 박근혜 대통령도 불통 때문에 논란을 빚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김기춘 비서실장 스타일도 불통 논란에 항상 뭐 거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권 내부에서도 불만이 있는 거죠.
아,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이준석 전 새누리당 비대위원이었죠.
한번 분위기를 일신해보는 차원에서 나쁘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어요. 원래 어제 뭐 방송 인터뷰에서.
비서실장 교체설.
예, 예.
교체, 예.
예, 그리고 김기춘 비서실장 본인도 최근 신동아와 인터뷰에서 뭐 불통에 대해서 비판은 감수하겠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음흠.
근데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어쨌건 김기춘 비서실장의 교체설이 계속 나오는 것은 업무 스타일이고 여권 내부에서도 김기춘 비서실장에 대한 불만이 그만큼 많다는 걸 반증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것만은 분명한 사실이라는 말씀.
네.
김기춘 비서실장 교체설, 어제 그 보도의 행간 이면 읽어봤습니다. 권영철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